눈 덮인 숲속
마을
지금은 저녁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가는 펭귄 나가신다. 언제나 즐거워 B.
A! B! 우와, 처음 왜? 충격적이야. 왜? A, B 뭐야?
아니 잘 안 나와. 예. 난 너가 이쪽에 있었으면 좋겠어.
아, 여기가 저희 새로운 방입니다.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아, 진짜 싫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희 방 가라고! 아니 여기가
아니 네 방이 내 방이고 내 방이 내 방인 거야.
꼰대 등장. 자, 여기가 저희 방이고요.
공부하는 건가요?
휴대폰이요. 자, 어휴 깜짝이야. 여기 제 침대입니다. 난 지나가겠다.
역시 강부터 태어날 때부터 맞았다고 대자가. 나나 너가 고생 조금만 하면은 완벽해.
약간 극과 극이야? 가난하게 살기.
N과 S극이라고 하죠.
부자로 살기, 가난하게 살기. 근데 나연이가 부자야. 왜냐면 현이를 가졌으니까. 근데 한결이가 거지야. 가진 게 없어. 근데 민영이는 트리를 가졌어.
소리 소리.
우리 트리 만들러 가자.
챕터 원. 일단
빠밤. 뭐야, 완성돼 있는데 그냥?
자, 챕터 투.
꺼내봐.
상자에서 꺼냅니다.
피해를 뽑아서 그런지 어지럽다.
야. 자. 야, 이거 나무 밑에 어디 갔다?
있을 텐데.
만져와.
야, 이거 밑에 없어졌어.
찾아와. 야, 이런 거, 어?
찾아와.
이런 거? 이런 거?
별은 내가 단다.
이거 아니야?
콘센트는 내가 꼽는다.
야, 이거
아니야? 같은데? 어, 이거다 이거다. 아니 김민영 진짜 억울해. 세 개밖에 없어. 어. 자, 너 이거.
붙이고.
꽁.
너 이거 붙이고. 이거 코에다 붙여.
아, 아파.
네, 이거 이렇게 해야 아닐까?
왜 이렇게 불길하게 그래?
가장 중요한. 뭐야? 붙였어 너. 응, 할 수 있어. 코에다가 코치로.
아.
반대 아닐까?
조용히 해. 어제 트리 만드는 실력으로.
아야, 따라라라따. 와, 야, 와, 한결아. 와.
선배야 너무 잘 어울려.
따라따라따라.
와, 이건 좀 심한데?
예쁜데?
그치?
그니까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데.
괜찮지 않아요?
Get ready with me.
이쪽도 보여주세요. 이쪽, 이쪽.
Chilling.
이쪽이 더 이뻐요.
음, 예쁘다. 귀가 귀가 쪼그라들었는데?
만두가
만.
이쪽, 이쪽 다시 보여주세요. 약간 이- 이런 게 내추럴. 이게 이게 이번에 나온 신상이에요.
내리쳐.
네, 내리치라고? 트리 만들기. 따라따라따.
신상 하나 더 나왔어요.
따라따라따라. 뭐야?
이게 그 귀마개, 코마개, 입마개.
이 맛에 크리스마스 준비하는 거지.
한글인 줄 알겠지 자기는?
그래서 열심히 자고 있는데 사춘기 얘기셨어. 트리 완성. 왜, 왜 팔이, 팔이 생긴 거야?
무섭다.
야, 너 부시고 그래.
아니.
마이크 꼈네, 언니.
여기 한 번만 찍어주실래요?
우. 우.
와.
왜?
조심하시죠 형님.
네, 저 찍어요. 찍어요.
나 이것도 유튜브에 올리게요?
어, 퇴근길 찍고 있어. 아, 깜짝이야.
저 찍어요. 네, 저 찍어요.
아, 무슨 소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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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에 올리면 뭐 만 원.
안녕하세요. 저 손 시려워서 장갑을 꼈습니다.
와, 또 그거 찍어?
<laughs>
와.
와 개박.
<laughs> 와, 두 얼굴, 두 얼굴.
음. 근데 이게 손 시려워서 촬영용, <clears throat> 촬영용 장갑인데 그거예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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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월요일까지 들어와야 돼.
한쪽밖에, 한쪽씩밖에 없어서 이렇게 껴야 됩니다.
어.
다시 다시.
오늘은 정영이 누나 집을 가기로 했어요. 가기로 했어요.
<laughs> 아, 진짜 토할 것 같아. 토악질 나와.
누나 근데 지하철에서 어떻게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구독과 부탁해요.
알림 설정까지.
조용해.
야, 나 어쨌든 태민이는 근데 갈수록 검해져.
아, 지금 밤이어서 그런 거예요.
아니, 아침에
근데 누나 이거 이거 좌우 반전으로 나오지 않아요? 동영상도?
어. 왜 싫어?
네?
싫어?
아니요?
아, 싫어.
겨울바람 때문에.
손 시려. 끊어.
야, 의자 나왔다. 의자 나왔잖아! 이거 안 돼. 아니, 무겁잖아. 약간 전쟁 난 느낌? 아유.
어땠어?
아유. 아, 힘들어.
동영상이야. 엄정민 씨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은 무슨 날이죠? 십이월 이십오일 무슨 날이죠?
크리스마스.
여자친구 있으십니까?
뭐 하려고?
입술만, 아, 입술만 <laughs> 찍고 있어, 입술만.
뭐 하려고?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모자이크 처리. 섹시한데? <laughs> 모자이크 처리해야겠다.
아, 짜증나게 하지 마요.
십이월 이십오일이 무슨 날이라고? 크리스마스 전날? 아, 아랍게임이 진짜. 십이월 이십오일이 무슨 날이죠?
크리스마스.
여자친구 있으십니까? 지금 전국에 있는 여자분들께 어필 한번 해드리게 할게요. 어필 한번 하세요.
잘해줘.
이십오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크리스마스예요. 예수님 탄생, 탄생일이요.
남자친구 있으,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남자친구 있으십니까?
있겠어요?
없죠. 있으세요?
있어요.
없구나.
아, 있어요. 없어.
없어!
아, 옷 싫어.
그 겨... 아, 한번 할게요. 응답해 주셔야 돼요.
네.
자, 크리스마스 날 보통 뭐 하셨어요?
앉아 있어요.
어디에서요?
의자에.
집에서요?
어.
집 밖에 잘 안 나가시나 봐요.
아니요? 집 밖에 사는데.
의자에 앉아 계신데. 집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연예인 아니에요?
그치 아니야?
엔지 엔지.
뭐 렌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인터뷰 한 번만 할게.
질문이 뭔데요?
십이월 이십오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
십이월 이십오일이요?
어.
정민이 형 생일! 아니에요? 아까 아까 누가 저기서 정민이 형 생일이 크리스마스라고 그러던데.
저희 생일 오월달이야.
정현이?
정민이.
준현이가 준현이가 십이월 이십사일이 생일이에요.
아우. 여러분, 저 이제 집 가요.
바이바이.
생기 있게 인사해줘. 없네, 끊을게, 안녕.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구독과 부탁해요.
알림 설정까지.